인천의 한 주택가. 열 평 남짓의 좁은 집안은 금방이라도 내려앉을 것 같은 무너진 천장과 깨진 창문, 그리고 곳곳에 피어난 곰팡이까지 한눈에 봐도 열악한 환경인데요.
여보, 기저귀 좀 갈아줘요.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 없이 대소변도 가릴 수 없는 용진 씨와 그의 곁을 지키는 아내 복년 씨의 보금자리가 바로 이곳입니다. 차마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한 집안처럼 용진 씨의 하루도 처참한데요. 아내의 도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현실. 용진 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점점 앙상하게 말라가는 다리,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괴사로 모든 감각을 잃었습니다. 한 번 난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데요. 게다가 얼마 전에는 손목까지 절단해야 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 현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절단하니까 허전하더라고요. 손이 갑자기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그 절단하고 막 절단하고 수술실에서 나오는데 조그만 애가 이 아저씨 손 하나는 어디 갔어? 그러더라고요. 아유, 그래 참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어요, 손.
누구보다 건강했던 용진 씨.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늘 열심히 살았지만 어느 날 찾아온 당뇨는 건강과 가족들의 웃음까지 삶의 전부를 앗아갔습니다. 든든한 버팀목이던 남편이 자리에 눕고만 이 현실을 아내 복년 씨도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는데요.
막막했죠 뭐. 어떻게. 멀쩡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손을 자른다고 하니 기가 막히죠. 에이.
아들 순성 씨와 집을 나서는 복년 씨. 사실 복년 씨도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남편을 돌보느라 지병인 척추협착증이 더 악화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아들 순성 씨가 나서야 할 때가 많습니다.
하여튼 이게 뭐 알고 계시겠지만 근데 그때 예전에 오셨었잖아요.
예, 예,
이천십삼 년도에. 그래서 오 년 사이에 그때보다 좀 많이 진행을 하셨습니다. 맞물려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많이 어긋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턱이 이렇게 지는 거거든요. 신경 눌리는 그거 자체가 오른쪽이 조금 더 심하세요. 그거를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놔두고 다시 고정하고 이렇게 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완치가 되는 거고요.
예.
생각보다 심각한 엄마의 건강 상태에 순성 씨가 착잡한 심정을 숨기지 못합니다.
엉치는 안 아픈데.
김복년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척추 전방전이증이라는 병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선천적으로 그 네 번째 요추에 분리증이라는 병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게 어렸을 때, 그러니까 젊었을 때부터 아프셨을 텐데 퇴행성으로 자꾸 일하시고 쓰시면서 이제 뼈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뼈가 이렇게 앞으로 오 번 뼈에서 사 번 뼈가 앞으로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뭐 좀 덜 할 때도 있으시겠지만 평소에도 좀 많이 불편하실 겁니다. 계속 일하시거나 뭐 서서 세-, 활동하시거나 이럴 때 허리나 엉치 쪽 그쪽으로 좀 많이 아파, 아프거든요. 이 병 자체가.
복년 씨의 상태는 수술이 시급할 정도로 좋지 않은데요.
조금만 참으시면 끝나요.
하지만 오늘도 진통제로 고통을 참아내야만 합니다. 답답한 현실에 복년 씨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이 흐르는 눈물을 닦아줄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날 저녁, 아픈 부모님을 대신해 순성 씨가 저녁 준비에 나섰습니다. 한창 일해야 할 나이지만 아프고 연로한 부모님을 대신해 집안의 모든 일을 도맡아 해야 되는 상황.
빨래도 하고 집에 뭐 청소 안 된 거 있으면 청소도 좀 하고 뭐 반찬 반찬 없으면 반찬도 좀 하고.
감당하기 어려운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져야 하는 아들을 생각하면 용진 씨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그런 아들이 곁에 있어 감사한 마음도 큰데요.
내가 누, 내가, 내가 누워있으니까 많이 하죠. 그전엔 내가 손 섞은 손, 이 절단하기 전에는 내가 많이 했어요. 그럼 뭐 지금은 뭐 아무것도 못하고 보이지도 않고 그걸 해주는 건 고맙죠 뭐.
식사 시간, 아들의 도움을 받아 겨우 몸을 일으키는 용진 씨. 뼈만 남은 앙상한 다리로 겨우 몇 발자국 옮기는 것도 힘이 드는데요. 밥을 먹는 것도 혼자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음, 유부 있어요. 밥이 뜨거울 건데.
사실 용진 씨는 얼마 전 시력까지 잃고 말았는데요. 앞이 보이지 않는 아빠를 아들 순성 씨가 살뜰히 챙깁니다. 비록 앞은 보이지 않지만 아빠를 향한 아들의 마음을 용진 씨는 선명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 아들이 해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혼자서 한다고 여러 아들이, 아들이 어째 밥 먹여주고 뭐 다 해주는데 고맙죠.
열악한 집안 환경과 불편한 거동 탓에 아픈으론 마음껏 씻는 자유도 허락되지 않았던 용진 씨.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이 역시 아들 순성 씨의 몫입니다. 아빠의 머리를 감겨야 하는 아들. 아들의 도움을 받아 머리를 감을 수밖에 없는 아빠. 두 사람의 복잡한 마음이 교차하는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다음 날, 순성 씨가 일을 나간 사이 복연 씨가 분주해집니다. 허리가 아파 양말도 편히 신을 수 없는데요. 불편한 몸으로 복연 씨가 어디론가 향합니다.
교통비를 아끼려 밀려오는 허리 통증을 참아가며 걷고 또 걸어 도착한 곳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대형마트. 힘들게 걸어온 이곳에서 복연 씨가 집어든 건 다름 아닌 남편 용진 씨의 기저귀. 기저귀 값을 아끼려 늘 집에서 먼 이곳 마트를 찾는데요. 기껏 이곳까지 와서 살 수 있는 건 이틀치 기저귀 한 팩이 전부. 가방에서 고깃한 천 원짜리를 꺼내 계산하고 돌아오는 복련 씨의 마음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네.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된 게 기저귀를 사야 된 게 일단은. 다른 거 사고 기저귀 살 돈 없으면 또 안 되잖아요.
한편 아내와 아들이 집을 비운 사이 방 안에 덩그러니 혼자 남은 용진 씨. 거동이 불편한 데다 눈까지 보이지 않으니 혼자 있는 일은 곤욕 그 자체입니다. 특히 생리현상이 급할 땐 더욱 그렇습니다. 소변통을 이용해 급한 불을 꺼보는데요. 오늘처럼 소변통이 가까이 있는 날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난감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꾹 참고 식구들 둘 때까지. 언제 둘지도 모르지만 둘 때까지 참는 거야, 그냥 소변.
좁은 방 안에 누워 티비로 세상과 소통하는 용진 씨. 이렇게 누워 지내야만 하는 자신의 모습이 처량하기만 합니다. 다시 걸을 수만 있다면, 다시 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힘든 건 없는데 일어나서 걷고 싶죠 뭐. 너무 쉬니까. 아유.
며칠 후
아이고, 어머니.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
아버님은요?
아, 방에 있어요.
네.
아이, 그 공사를
지역 사회복지사의 방문으로 조용했던 용진 씨 집에 활기가 도는데요. 오늘은 기쁜 소식도 함께입니다.
실리콘 쏜다고 해놨나 봐.
그래서 아버님한테 드리려고 한 권 갖고 왔어요.
예.
그래서 이거 가지고 어머니 교회 가시잖아요.
아유,
가실 때 아버님도 같이 가시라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좋은 분이시네.
네. 그만큼 이제 하나님을 만난 은혜가 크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지금 가구원들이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이제 외부 교류가 필요해서 저희가 지역사회, 지역교회에 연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역교회와 교류하면서 사랑의 공동체 체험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부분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건강하게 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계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디가 천국이 아니고 이곳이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믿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성도님하고 같이 있다는 증거예요.
예, 예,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 같이 아, 음,
기도하고 그러니까 마음도 더 편해진 것 같고 좋아지는 것 같고,
맞아. 평안해지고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죠? 네, 마음의 평안. 네.
아니 기분이 진짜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요.
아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기도를
아버님, 저, 저 따라서 오늘 같이 기도해 볼까요? 아니면 아버님이 한번 해보세요. 그게 제일 좋죠.
예수님한테요.
네네.
내가 아픈 거 돼서 어, 예수님 저 죄를 진 거 많으니까 용서를 해주시고 저 병을 좀 낫게 좀 고쳐주세요.
어, 그럼요, 그럼요. 뭐든지요. 이렇게. 음, 음.
예수님을 걸고 아멘.
기도하옵나이다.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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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린아이와 같은 용진 씨의 믿음으로 치유의 주님이 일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눈도 시커먼 눈동자만 저 사람이 물체만 막 보이는데 지금 흠, 흠이 사람을 비춰요. 기도하고 나면서 기도하면서 그 믿어요 지금. 눈도 더 좋아질 거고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단 한 번이라도 걸을 수 있다면, 단 한 번만이라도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있다면, 먹고 사는 것이 바빠 놓쳤던 평범한 일상을 단 한 번만이라도 누리고 싶습니다. 다리 저는 자를 일으키시고 눈먼 자를 밝히시는 주님, 부디 용진 씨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